여러분, 올해 정부가 어르신들에게 최대 200만 원 가까운 돈을 돌려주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10명 중 7명은 이 사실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2026년 새해가 시작되면서 대한민국 어르신들의 일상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손을 맞잡고 준비한 생활 밀착형 지원 제도들이 본격적으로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복지 정책이라고 하면 뭔가 복잡하고 신청 절차도 어렵고 나랑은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느껴지셨죠? 그런데 이번엔 다릅니다. 이번 정책들은 어르신들이 매일 겪는 실제 불편함을 정확히 짚어서 만들어졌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오른쪽 아래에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식당이나 카페에 가면 키오스크 앞에서 한참을 머뭇거리신 경험 있으시죠? 터치를 해도 반응이 없는 건지, 내가 잘못 누른 건지 헷갈리고, 뒤에 사람들은 줄을 서 있고 직원은 안 보이고 결국 주문도 못하고 나와버린 적 있으신가요? 이건 비단 한두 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국의 수많은 어르신들이 디지털 기기 앞에서 매일 겪는 현실입니다. 그동안 우리 사회는 어르신들에게 시대가 바뀌었으니 배워서 적응하세요라고 요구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2026년 1월부터 시행되는 디지털 포용법은 이 문제를 정면으로 해결합니다. 이 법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어르신이 기계에 맞추는 게 아니라 기계가 어르신에게 맞춰야 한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뀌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식당과 카페에 설치되는 키오스크에는 반드시 음성 안내 기능이 들어갑니다. 화면을 터치할 때마다 아메리카노를 선택하셨습니다. 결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런 식으로 음성으로 안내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도움 호출 버튼도 의무화됩니다. 키오스크 화면 한쪽에 크고 눈에 잘 띄는 버튼이 생깁니다. 이걸 누르면 직원이 바로 나와서 도와줍니다. 혼자 끙끙대면서 애쓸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이제 키오스크를 만드는 회사와 이걸 식당에 설치해주는 업체들이 법적 책임을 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냥 기계만 갖다 놓고 끝이 아니라 어르신들도 쉽게 쓸 수 있게 만들어야 하는 의무가 생긴 겁니다. 글자 크기도 달라집니다. 지금까지는 작은 화면에 글자가 빼곡하게 들어가 있어서 뭐가 뭔지 구분도 안 됐죠? 앞으로는 글자 크기 기준이 정해집니다. 최소 이 정도 크기 이상으로 표시해야 하고 중요한 버튼은 더 크고 선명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색상 대비도 명확해집니다. 배경이 흰색이면 글자는 진한 검정색으로 버튼과 배경의 색 차이를 확실하게 해서 한눈에 구분되도록 바뀝니다. 이제 눈이 침침한 상태에서도 메뉴를 정확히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는 단계적으로 확대됩니다. 올해 초반에는 일부 대형 프랜차이즈부터 시작하지만 연말까지는 전국의 웬만한 키오스크가 다 이 기준을 따르게 됩니다. 여러분이 자주 가시는 동네 카페, 패스트푸드점, 은행 ATM까지 모두 어르신 친화적으로 바뀝니다. 더 이상 키오스크 앞에서 눈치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변화입니다. 디지털 기기가 어르신을 배려하는 시대로 접어든 겁니다. 이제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간병비 지원입니다. 병원에 입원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치료비보다 더 무서운 게 간병비라는 걸. 하루 24시간 간병인을 쓰면 하루에 10만원에서 15만원씩 나갑니다. 일주일만 입원해도 100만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자식들한테 부담 주기 싫어서 아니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간병인도 못 쓰고 혼자 끙끙 앓으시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링거 꽂고 화장실도 혼자 가시고 식사도 혼자 하시고 밤에 아파도 참으시는 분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정부도 이 문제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온 게 바로 간병 SOS 프로젝트입니다. 경기도에서 먼저 시작한 이 사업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확대됩니다. 핵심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 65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이 대상입니다. 여기에 해당되시면 병원에 입원했을 때 간병비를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이렇습니다. 하루 최대 10만원까지, 연간 최대 120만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입원해서 12일 동안 간병인을 쓰셨다면 120만원을 지원받는 겁니다. 물론 본인 부담금은 있습니다. 전액 무료는 아니고 일부는 본인이 부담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기존에 100% 다 내시던 것에 비하면 엄청난 차이입니다. 간병비 부담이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지는 겁니다. 신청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병원 사회복지사실에 가시면 됩니다. 입원하시면 병원마다 사회복지사가 있습니다. 그분들께 간병 SOS 프로젝트 신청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필요한 서류 안내해 주시고 신청 도와주십니다. 또는 거주하시는 지역의 읍면동 주민센터에 가셔도 됩니다. 주민센터 직원분들도 이 제도에 대해 잘 알고 계시니까 친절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은 지금 경기도 일부 시군에서 시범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수원, 성남, 고양, 부천 같은 주요 도시들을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올해 안에 경기도 전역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경기도의 성과를 보면서 다른 지역에서도 비슷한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도 검토 중이고 인천, 대전, 광주 같은 광역시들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경기도에 사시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본인이 사시는 지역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지역에도 간병비 지원 사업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이미 시행 중이거나 곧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간병비 부담 때문에 필요한 치료를 미루거나 포기하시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도가 바로 여러분을 위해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이자 가장 실용적인 혜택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교통비 지원입니다. 어르신들 대부분이 매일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하십니다. 병원 가실 때, 시장 보러 가실 때, 친구 만나러 가실 때, 손주 봐주러 가실 때 하루에 한두 번은 기본이고 어떤 날은 서너 번씩 타십니다. 무료로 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직 무료 나이가 안 되신 분들은 매달 교통비가 만만치 않게 나갑니다. 한 달에 5만원, 6만원씩 쓰시는 분들도 많고 조금만 자주 다니시면 10만원 가까이 나가기도 합니다. 정부가 바로 이 부분을 정확히 짚었습니다. 어르신들의 이동권을 보장하고 교통비 부담을 실질적으로 낮춰주기 위해 K패스 제도를 확대하고 환급률을 높였습니다. K패스가 뭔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한 달 동안 대중교통을 이용하신 금액 중에서 일정 금액을 넘으면 넘은 금액의 일부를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서 많이 타시면 탈수록 돌려받는 돈도 많아지는 겁니다. 기존에는 환급률이 20%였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는 30%로 올라갑니다. 10%포인트가 오른 건데 이게 생각보다 큰 차이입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교통비로 8만 원을 쓰셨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기준 금액이 6만 원이라면 6만 원을 초과한 2만 원에 대해서 환급을 받으시는 겁니다. 환급률이 20%였을 때는 2만 원에 20%니까 4천 원을 돌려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30%가 되면서 2만 원에 30%, 6천 원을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 달에 2천 원 차이지만 1년이면 24,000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모두의 카드입니다. 모두의 카드는 기존 교통카드보다 훨씬 강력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 카드의 핵심은 월 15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월 6만원까지 환급해준다는 겁니다. 처음 들으시면 에이, 그게 가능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가능합니다. 정부와 카드사가 함께 만든 특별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월 6만원씩 환급받으시면 1년이면 72만원입니다. 72만원이라는 돈이 그냥 여러분 통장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실질적인 생활비 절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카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올해 초반에는 특정 카드사 몇 곳에서만 발급이 가능합니다. 신한카드, 우리카드, 하나카드 이렇게 주요 카드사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에 들어가셔서 모두의 카드를 검색하시면 신청 페이지가 나옵니다. 거기서 본인 인증하시고 간단한 정보 입력하시면 신청 완료됩니다. 그런데 혹시 인터넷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카드사 지점에 직접 방문하셔도 됩니다. 신분증만 가지고 가셔서 모두의 카드 만들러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직원분들이 전부 처리해드립니다. 더 좋은 소식은 올해 하반기부터는 원스톱 서비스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원스톱 서비스가 뭐냐면 카드 발급부터 교통카드 등록까지 한 번에 다 해주는 겁니다. 지금은 카드를 받으신 다음에 따로 교통카드 기능을 활성화해야 하고 또 K패스에 등록하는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이게 은근히 복잡하고 헷갈립니다. 그런데 원스톱 서비스가 되면 카드 받으시는 순간 모든 게 자동으로 설정되어 나옵니다.
카드 받자마자 바로 버스나 지하철에 찍으시면 됩니다. 그럼 그때부터 자동으로 이용 금액이 누적되고 환급 대상이 되면 알아서 돌려받으시게 됩니다. 여기서 또 하나 팁을 드리겠습니다. 환급금은 매달 자동으로 입금됩니다. 따로 신청하실 필요 없습니다. 카드 만들 때 등록하신 계좌로 매달 정해진 날짜에 환급금이 입금됩니다. 예를 들어 1월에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셔서 환급 대상 금액이 2만 원 나왔다면 2월 말쯤에 자동으로 2만 원이 계좌로 들어옵니다. 그럼 2월에 또 이용하시고 3월 말에 또 받으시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만 카드 만들어 놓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신경 쓸 것도 없습니다. 평소처럼 버스 타고 지하철 타시면 됩니다. 알아서 돈이 쌓이고 알아서 통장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모든 혜택을 받으시려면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월 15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15회라고 하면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일주일에 3번만 왕복으로 나가셔도 15회가 넘습니다. 월요일에 병원 갔다 오시고 수요일에 시장 보러 갔다 오시고 금요일에 친구 만나러 갔다 오시면 벌써 6회입니다. 이걸 한 달로 치면 24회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이미 15회 기준을 충족하고 계실 겁니다. 지금처럼 평소대로만 생활하시면 자동으로 혜택 대상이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카드들은 계속 확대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은 몇몇 카드사에서만 발급하지만 올해 안에 거의 모든 주요 카드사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KB국민카드, 롯데카드, 삼성카드 등 여러분이 평소 쓰시던 카드사에서도 곧 모두의 카드를 발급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쓰는 카드사는 안 되네라고 실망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세 가지 핵심 제도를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 디지털 포용법으로 키오스크가 어르신 친화적으로 바뀝니다. 음성 안내, 도움 호출 버튼, 큰 글씨, 명확한 색상. 이제 기계가 여러분에게 맞춰집니다. 둘째, 간병 SOS 프로젝트로 간병비 부담이 줄어듭니다. 연간 최대 120만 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경기도부터 시작해서 전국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셋째, K패스와 모두의 카드로 교통비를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환급률 30%, 월 최대 6만 원, 연간 최대 72만 원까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활용하셔도 1년에 200만 원 가까운 금액을 절약하거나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간병비 120만 원, 교통비 72만 원, 여기에 키오스크 때문에 못 사먹었던 것들 편하게 사드실 수 있으니까 실질적인 생활비 절감 효과는 훨씬 큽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이런 제도들이 저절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알아야 하고 신청해야 하고 챙겨야 합니다. 정부가 아무리 좋은 제도를 만들어도 국민들이 몰라서 못 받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주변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자식들과 멀리 떨어져 계시는 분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께 꼭 이 내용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가 누군가의 생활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모두의 카드는 지금 당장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간병 SOS는 본인이 사시는 지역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키오스크는 이미 변화가 시작됐으니 조금씩 체감하실 겁니다. 2026년 올해는 대한민국 어르신들의 일상이 정말로 달라지는 해가 될 겁니다. 디지털 기기 앞에서 주눅 들지 않으셔도 되고, 간병비 걱정에 치료를 미루지 않으셔도 되고, 교통비 부담 때문에 외출을 꺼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 여러분이 계십니다. 부디 이 정보를 잘 활용하셔서 더 건강하고 더 편안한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어떤 내용이 가장 유익했는지, 또 어떤 정보가 더 궁금하신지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반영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026년 어르신 지원 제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